어떠한 로봇 만들어 봤어요?
오늘은 뿔 달린 뭐냐 그 배틀로봇이라고
예, 예. 설명해 보세요. 오, 잘했네. 어.
만들어 봤는데요.
예, 예.
이건 가벼운 짐에 끌 가, 가벼운 짐에 아무것도 안 든 짐에 그런 손잡이 같은 게 다, 달려있는 걸 끌 수 있게 만들어줬고요.
예, 예. 잘했네. 어.
이거는 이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왜 움직이냐면 이게 비행 모드거든요.
예. 오, 잘했네. 서브모터 달면 그게 좋겠다. 왜냐면 서브모터에서 그걸 갖다가 방어하는, 어? 그게 있으면 좋거든요. 어, 해보세요.
움직이라고요?
예, 예, 예. 움직여보세요.
잠깐만요.
문제점과 해결점은 없고?
문제점은 이걸 끌고 가야 돼서 약, 네.
예, 예. 예, 힘이 좀 약하네. 그죠? 예.
그리고 배터리도 약간 부족해요.
그러니까 배터리를 약간 갈아야 돼, 그러면. 어? 알겠죠? 잘했어요. 또 하나만 만들어 봤어요.
어, 어,
이름 얘기해 보세요. 레싱카?
네.
어, 그거 비슷, 어, 약간 비슷하다.
레이싱카, 레이싱카 만들었는데,
어, 어떻게, 저기, 이름, 레싱카로 하고 특징은 어때요? 앞으로 달리는 거죠?
저는 여기, 이거,
어, 발사하는 거? 음, 문제점과 해결점은 없고?
네.
어, 완벽해. 근데 약간 옆으로, 이렇게 이쪽이 약간 기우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 안 가잖아, 무게중심이. 그죠? 어, 잘했어요. 아, 오늘 어떠한 로봇 만들어 봤어요?
자동차 로봇이요.
어, 네 로봇의 특징에 대해서 쭉 설명해 보세요.
음.
어떻게 움직여요?
아주 천천히 움직여요.
예, 자, 특징이 어떻게 돼요? 특징.
특징은
예. 없어요? 특징이? 예? 이걸 어떻게 갖고 놀라고 만든 거죠?
움직이려고요.
예. 움직여 보세요. 음.
문제점은 너무 느려요.
그 건전지 교체해야 돼. 그리고 여기에 너무 다는 것 같아, 선생님 보니까. 여기, 여기. 너무 다, 이쪽이. 음, 잘했어요. 또 한 로봇 만들어 봤어요.
제가 만든 로봇은 당겨 당겨 낚싯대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땅
음, 로봇 특징에 대해서 쭉 설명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물고기를 물고기를 이렇게 낚을 수 있고,
예, 예. 어, 언제 그 캐터필드 바퀴를 쭉 달았어요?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내 밑으로 내리면 이걸 내릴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잡는 거예요, 이렇게.
오, 오, 오. 그 낚시질 하는 거예요?
네.
음, 잘했어요.